안녕하세요. 키움증권 WM부문 안석훈 부장입니다. 2025년 11월 7일 금요일 기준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 크게 하락 출발했지만 반등 흐름이 나타나면서 다우를 제외한 주요 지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4일 만에 반등하면서 강보합세를 기록했고요. 반도체 등 AI 관련주들의 반등 흐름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AI와 소비 불안 속에서도 셧다운 해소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1,400만 개인 투자자를 위한 투자정보 플랫폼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채널K 패밀리 주말 라인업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부터 트레이딩의 전설 6명의 인터뷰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불개미와 방배동 선수에 이어서 이번 주는 만주의 인터뷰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캐리의 인터뷰가 준비가 되었었는데 캐리 개인적인 사정으로 영상이 공개되지 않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만주와 만주의 트레이딩에 대한 이야기 함께 살펴봐 주시죠. 키움 영웅전 채널에서 공개됩니다. 이와 함께 어저께는 트렌드코드 제46화 주식이 어렵다면 이라는 주제로 키움증권에서 새로 출시한 S샵 간편 모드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는 트레이딩 분석센터 키움 영웅전 채널에서 전해드렸는데요. 9월 승자들의 불장 매매법을 공개합니다. 이와 함께 오늘 오전 11시와 내일 오전 11시에는 박명석의 K픽이 이어지는데요. 오늘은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내일은 로봇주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더불어서 쇼츠도 두 편 준비되었는데요. 어제 저녁에는 트렌드코드 채널 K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키움증권 간편모드로 받을 수 있는 매우 큰 혜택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일요일 정오에는 K픽에서 국민연금이 200조 원을 벌었다는데 주요 내용 짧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요 지수 확인하죠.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0.16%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0.22% 하락 마감한 반면에 S&P 500이 0.26%, 러셀 2000이 0.54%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다우와 S&P 500, 러셀 2000은 하루 만에 반등을 했고요. 나스닥은 이틀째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변동폭도 상대적으로 컸어요. 나스닥 0.86%, S&P 500 1.39%, 다우가 1% 넘는 변동폭을 나타냈고요. 러셀 2000은 2%가 넘는 변동폭을 나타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오늘도 하락해서 이틀째 하락했고 하락폭은 1.02%로 나타났는데요. 변동폭은 무려 3.6%로 매우 크게 나타났습니다. 크게 하락 출발한 이후에 낙폭을 키웠지만 이후 여러 이벤트 소식에 상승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낙폭을 대거 줄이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하락 출발한 이후에 낙폭을 확대하긴 했지만 오후 들어서 민주당의 셧다운 타협안 제시 소식이 전해지자 급반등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물론 공화당에서 이에 대해서 거절을 하자 다시 차익 매물 출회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장 막판에는 샘 앨트먼이 이 트럼프 행정부에 반도체 관련된 도움을 요청하는 서한을 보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시금 상승세로 돌아서면서 마무리를 했죠. 오늘 달러화를 제외하고 금리와 유가 그리고 금 모두 강세를 보였고요. 비트코인도 오늘은 크게 반등했습니다. 2.8%대 반등을 했고요. 오늘 상승한 종목이 상대적으로 매우 많습니다. 다우는 10개, 나스닥 100은 41개, S&P 500은 107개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에 성공했죠. 섹터의 경우도 2개만 하락했고 9개가 상승했는데 5개 섹터는 1% 넘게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에너지가 1.56%, 유틸리티가 1.37%, 부동산이 1.34% 상승한 가운데 커뮤니케이션 서비스와 IT가 0.8% 그리고 0.3%대 하락했고요. 가장 적게 상승한 섹터는 경기 소비재로 0.04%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네요. 빅세븐의 시가총액 그리고 CNBC가 제공하는 지수 살펴보겠습니다. Magnificent Seven Index는 전일 대비 0.79% 하락한 414.71을 기록했고요. 7개 종목 중에 3개 종목은 상승했고 4개 종목은 하락했습니다. 아마존이 0.56%, 메타플랫폼스가 0.45%, 엔비디아가 0.03% 상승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가 0.56% 하락하면서 8일째 약세 흐름을 보였고요. 애플이 0.48%, 알파벳이 2%대, 그리고 테슬라가 3.7%대 가까이 크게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죠. 테슬라는 전일 장마감 이후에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에 대한 1조 달러대 보상안이 통과된 이후 강세를 보이기도 했지만 차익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 나타났고요.
알파벳도 3일 만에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주요 뉴스 전해드리면 애플은 11월 6일 스트리밍 서비스 장애가 발생해서 15,000명의 시청자에게 영향을 미쳤다, 이런 소식이 있었고요. UBS가 하드웨어 포트폴리오에 주목해야 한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투자 의견 중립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메타 플랫폼스 소식이 아주 좀 크게 나타났는데요. 테슬라 소식은 좀 이따 전해드리고, 메타 플랫폼스는 오는 2028년까지 데이터 센터 등 미국 내 AI 인프라 구축에 6천억 달러 규모의 자본 지출을 확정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했고요. 이에 오늘 메타 플랫폼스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어제 주주총회에서 중국에서 오는 2025년 초, 2026년 초까지 완전 자율주행 FSD 전면 승인을 기대한다고 밝혔는데요. 내년 2월이나 3월쯤에 전체적인 승인이 완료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합니다. 부분적으로 지금 완료가 되었지만 이 기능이 이제 다 어떻게 보면 조각조각 나와 있는 상태라서 이용자 측면에서 보면 매우 불만이 제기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쨌든 64,000 위안을 내고 FSD를 가지고 이제 기대하고 있는 고객들이 조금은 위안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빅세븐의 시가총액 살펴보죠. 엔비디아가 4조 5,800억 달러, 애플이 3조 9,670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가 3조 6,920억 달러 기록 중입니다. 알파벳이 3조 3,720억 달러로 3조 달러 이상은 4개 기업이 기록 중에 있고요. 아마존이 2조 6,120억 달러, 브로드컴이 1조 6,500억 달러, 그리고 메타플랫폼스 1조 5,670억 달러의 시가총액 기록 중입니다. S&P 500 heatmap 살펴보면 대형 기술주들의 약세 흐름으로 전반적으로 붉은색이 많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녹색불이 더 많이 켜져 있습니다. S&P 500 기준으로 상위 5개 종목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실적 발표 기업들에 의해 주가가 크게 엇갈리는 모습이었죠. 온라인 여행업체인 익스피디아 그룹이 오늘 17.5% 급등했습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전일 장마감 이후에 2025 회계연도 3분기 실적을 공개했죠. 매출이 44억 1천만 달러, EPS가 7.57달러 기록하면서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7.6% 증가했고요. EPS가 2.5% 증가하면서 모두 예상치 상회했습니다. 객실 숙박 일수가 11% 증가했다고 하고요. 총 예약 금액이 12% 증가, 그리고 연간 가이던스를 상향하면서 주가는 18% 가까이 급등 마감했죠.
자, 이와 함께 긍정적인 실적과 가이던스를 제시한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인 아카마이 테크놀로지스가 14.71%, 그리고 앨버말도 6.49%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 장비 및 솔루션 업체인 솔벤텀은 긍정적인 실적과 함께 구조조정을 통해서 연간 비용을 절감하겠다 이렇게 밝히면서 오늘 8% 가까이 상승했고요. 긍정적인 실적과 함께 디지털 매출 강세로 주가가 강한 흐름을 나타낸 방송미디어 업체 뉴스코퍼레이션 6.54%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사주 매입 확대도 발표를 했네요. 반면에 하위 5개 종목 하나 살펴보면 비디오 게임 업체인 테이크2 인터랙티브 소프트웨어 8%대 하락했습니다. 전일 장마감 이후에 2026 회계연도 2분기 실적을 발표했고요. 매출이 17억 7천만 달러, EPS가 0.73달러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은 31.1% 증가, EPS도 개선되면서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지만 GTA 6탄을 출시한다고 발표한 이후에 기대감이 계속 고조되고 있죠. 이 기대감에 연간 가이던스도 상향 조정했는데 어저께 GTA 6번째 버전의 출시가 또 지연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주가도 8% 가까이, 8% 이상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부진한 실적과 연간 가이던스 상향에도 불구하고 예상치를 하회하자 디지털 결제 플랫폼 업체인 블록이 7.73% 하락했고요. 긍정적인 실적과 다소 부진한 가이던스 제시한 아날로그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로칩 테크놀로지가 5.17%, 트레이드 데스크가 6.32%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성장 우려로 인해 내년 가이던스를 제시하지 않고 IB들의 투자 의견과 목표주가 하향 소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당뇨 의료기구 업체 덱스컴은 5.21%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슈 종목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실적과 가이던스 호조 속에 낸드 플래시 업체인 샌디스크가 오늘 15.34% 크게 상승했습니다. 전일 장마감 이후에 실적을 공개했고요. 매출이 23억 1천만 달러, EPS가 1.22달러 기록해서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매출과 EPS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네요. 그리고 2분기 가이던스 역시 예상치를 모두 상회하자 주가가 15% 넘게 급등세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실적과 4분기 EPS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소폭 하회했지만 손실을 대거 축소하면서 MP 머티리얼즈가 13% 가까이 급등했고요. 긍정적인 실적과 가이던스를 상향한 어펌홀딩스 11%대 급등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실적과 가이던스 부진 속에 소형 원자로 개발업체죠. 누스케일 파워 6.53% 하락했는데요. 전일 장마감 이후에 실적 공개했습니다. 매출이 824만 달러, EPS는 마이너스 1.85달러 기록을 했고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1616% 폭증했고요. EPS는 92% 적자폭을 줄였지만, 적자폭이 확대됐네요. 적자폭이 확대되면서 모두 예상치를 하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플로어가 보유하고 있는 동사 지분을 내년 상반기에 모두 전액 현금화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하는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순손실 확대 속에 호손 공항 운영권 인수 소식이 전해진 아처 에비에이션도 8% 가까이 하락했고요. 긍정적인 실적 발표 이후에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아이렌도 6.84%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제시한 기업 중에는 에너지 및 전력 솔루션 업체 GE버노버가 오늘 4.54% 크게 상승했는데요. JP모건이 동종기업 대비 부진한 주가 흐름이 오히려 매력적인 진입 기회를 제공한다고 평가하면서 오늘 포커스 리스트에 추가했습니다. 주가 4.5% 상승했고요. 모건스탠리가 top pick으로 선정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강보합 흐름 보이다가 장 막판에 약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캔토 피츠제럴드가 투자 의견 중립에서 비중 확대로 상향하고 목표 주가를 33달러로 제시한 자율주행 솔루션 업체 아우스터 6.5% 상승 마감했네요. 마지막으로 주요 ETF 전해드리죠. 글로벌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브라질 주식시장에 투자하는 ETF EWZ가 0.82% 상승했고요. 부동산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가 주요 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 가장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 VNQ 1.55% 상승했죠. 그리고 상품 생산기업에 투자하는 ETF 중에는 은 채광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ETF SIL이 2.71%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토요일 아침 7시 채널K 글로벌에서 전해드립니다. 안석훈의 뉴욕 증시 브리핑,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주부터 일요일 방송은 하지 않고 월요일에 권미정 아나운서와 라이브로 이번 주 증시 정리와 다음 주 증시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남은 휴일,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월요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